힘은 그때 그전보다는 확실히 좀 좋아졌는 게 느껴져요. 평상시에는 이제 그게 힘이 좀 딸려가지고 단수를 한 단 내려줘야 되는 상황인데 에코로 이렇게 11단으로도 이렇게 올라가더라고.
예.
트립상 연비는 한 3.3에서 3.4 요 정도 나왔고 지금은 한 3.5 정도 나와요.
지금은 예.
예, 자동 재생이 돌아갔거든.
예, 예.
지금은 한 제가 봤을 때 한 4, 50 정도, 그 정도 키로수 정도는 늘어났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한 1200 정도의 자동 재생이 돌아가더라고요. 여튼 뭐 저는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션킴모터스 크락션입니다. 오늘 엑시언트 13 암놀 차량 왔네요. L540 모델이고 이 차주님 늘 다니시는 데만 다니신다고 합니다. 대구에서 김해, 대구에서 김해 가실 때는 국도로 가는데 밀양에서 뭐 김해 쪽으로 가는 국도 고바이가 엄청 세대요. 그리고 대구에서 영동 올라가려고 하면 당연히 추풍령 타야 된다 아닙니까? 추풍령 빡세다 아닙니까? 추풍령. 그리고 대구에서 영천, 와촌 오르막이 굉장히 세다고 합니다. 저는 뭐 그쪽 동네는 잘 몰라가지고 어쨌든 그런 고바이 다닐 때 힘이 없다고 합니다. 짐 가득 싣고 올라가는데 무조건 10단으로 떨어진다. 11단으로 좀 버티고 갔으면 좋겠다. 그리고 유튜브에 보니까 연비도 굉장히 올라간다고 하는데 연비는 과연 얼마만큼 올라갈까? <laughs> 제 차에도 효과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. 충분히 설명드리고 제가 느꼈던 제가 예전에 프리마 25톤 차량에 으르렁터보 장착하고 뭐 성주 고바이, 뭐 고령 고바이, 뭐 추풍령 고바이 뭐 이런 영상 처음에 찍었잖아요. 저도 이 업을 하기 전에 똑같이 느끼실 거라고 말씀드렸어요. 제가 화물차 할 때부터 구독자시라고 <laughs> 하시는데 왜 인자 왔습니까? 이 크락션이 좋다 하는데 <laughs> 크락션이 얼마나 좋으면 화물차 21년을 하고 으르렁 터보를 좀 장착하러 왔겠습니까? 내가 아는 지인들도 많을 뿐더러 지금 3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채널을 가지고 있는데 효과가 없으면 구독자들이 뭐라 하겠습니까? 제 지인들이 뭐라 하겠습니까? 아이고 정말 제가 이제 사기꾼 다 됐네 그럴 거 아닙니까? <laughs> 근데 저 사기꾼 소리 지금 1도 안 듣고 있습니다. 왜? 차량이 그만큼 효과를 본다라고 전화를 주시고 진화 이 지나다니실 때 진짜 거짓말 아니고 <laughs> 바카스도 사들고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. 나는 이만큼의 효과를 바랬는데 이만큼의 효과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. 와, 우리 크락션 사장 진짜 직업 선택 잘 바꿨습니다. 내가 막 이럴 줄 알았다. <laughs> 그런 분들 많습니다. 오랜 구독자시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마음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차에는 분명히 힘과 연비 원했습니다. 그 정도로 기대감도 크시다고 합니다. 엑시언트 13 암놀 차량 크락션이 책임지겠습니다. 지금 이제 비가 <laughs> 올라고 빗방울이 좀 날리는데 저는 사무실로 얼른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. 고속도로든 국도든 언제든지요. 빗길은 아시죠? 안전운전. 바이 바이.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예, 사장님, 크락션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.
아, 네네네.
우리 으르렁 장착한 지 한 2주 됐지?
어, 아, 그래요?
딱 2주 됐습니다, 사장님. 힘이 좀 어떻습니까?
힘은,
예.
좀, 그전보다, 제가 에코로 놓고 이렇게 주행을 해보면, 힘은 그때 그전보다는 확실히 좀 좋아졌는 게 느껴져요.
예, 예. 예, 그때 뭐, 도계 고바이하고 뭐, 김해 갈 때는 뭐, 국도 가고 또 추풍령, 영동 갈 때 추풍령 탄다 했다 아닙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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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
예.
그 구간에서 제가 똑같은 단수로 해서 에코로 해갖고 이렇게 올라가 보니까, 평상시에는 이제 그게 힘이 좀 딸려가지고 단수를 한 단 내려줘야 되는 상황인데, 에코로 이렇게 11단으로도 이렇게 올라가더라고.
예. 예. 아, 힘이 딱 올라왔네.
이게 힘 차이는, 예, 힘은 좀 올라갔어요.
그러면 트립상의 원래 연비가 그때 얼마였지?
트립상 연비는 한 3.3에서 3.4 요 정도 나왔고, 지금은 한 3.5 정도 나와요.
지금은 예. 3.34에서 지금 3.5.
예, 예.
연비도 좀 상승했네. 그전에는 10단까지, 고바이 센데 올라갈 때 10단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11단 버티고, 이제 트립3 연비가 3.3, 3.4 나왔던 게 지금은 3.5까지 올라왔다 그 말이네.
네, 예. 네, 예, 네, 그렇죠.
0.2 뭐 정도는 올라왔네.
네,
그 그 차는 자동 재생이다 아닙니까?
예, 자동 재생.
자동 재생 이제 기간이 겁나 늘어날 겁니다. 그걸 유심히 체크를 해야 돼.
근데 지금 제가 안 그래도 으르렁 달고 난 다음에 트립을 제로로 맞춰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, 이게 반응이 바로 이렇게 나타나는 그거는 아닌가?
예. 예. 그게 이제 한 방에 팍 떨어지지 못하지만 서서히 불어내 가지고 이제 서서히 틀려 나가거든요.
네, 네.
그러니까 뭐 점차적으로 늘어난다 하더라고.
아,
이건 뭐 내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차주 이야기들이 처음에는 자동 재생이나 강제 재생 기간보다 조금씩 서서히 늘어난다 하더라고.
아, 예, 네.
다음에는 뭐 한 100km, 200km 하면서 서서히 늘어난다 하더라고.
아, 지금은 구간 자체가 뭐 거의 1100에서 1150 정도 타고 나면 이게 자동 재생이 돌아갔거든.
예. 예, 예.
지금은 제가 봤을 때 한 4, 50 정도, 그 정도 키로수 정도는 늘어났거든요.
아, 4, 50이 더 늘어났습니까?
예, 그러니까 지금은 한 1200 정도의 자동 재생이 돌아가더라고요.
아, 사장님은 지금 반응이 빨리 나오네. 서서히 늘어나네.
요게 max인 건지, 아니면 여기서 이제 조금씩 더 늘어나는 건지, 그거는 이제 계속 이제 타보면서 조금 느껴봐야 되겠죠.
<laughs> 예, 예.
예.
서서히 늘어난다 하더라고. 이게 처음에는 조금씩 늘어나다가 어느 순간 되면 확 늘어난다 하더라고.
아,
차주들이 이야기하는 이야기입니다. 내 이야기가 아니고. 나는 뭐 자동재생, 뭐 강제재생 이런 차를 안 타봐서 잘 모르거든요.
예, 예. 아, 아, 예, 예.
근데 우리 차주님들이 보통 이제 강제재생 차들, 뭐 이제 국산차로 치면 대우차들, 자동재생 차들은 현대차들 보면 그 기간이 엄청나게 늘어난다 하더라고.
네네. 네. 아, 뭐 저는 키로수를 일단 뭐 많이 안 타니까 이거를 측정해 볼 수 있는 기간 자체가 이제 2주 정도 지났으면 그렇게 막 긴 기간이 아니라 가지고, 예, 한번 이렇게 재생, 요 돌아가는 주기를 보니까, 예, 한 50km 정도, 50km에서 50km 조금 더 넘게 늘어난 것 같아요.
예, 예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예. 좋은 징조다. 한 6개월, 1년까지 타시는 분들은, 와우, 진짜 많이 늘어나더라고요.
예, 네. 아, 뭐 힘 부분에서도 그렇고, DPF 부분에서도 그렇고, 뭐 조금씩 늘어나니까, 일단 뭐 그거는 만족하고 타야죠.
엄청나게 차이가 나보더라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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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
예, 예. 그래도 반응이 있어가지고, 예, 예,
<laughs> 아이고, 장착하면 무조건 반응이 온다 하더라 아닙니까?
예.
그게 조금 빨리 온 차들이 있고, 조금 저하가 많이 된 차들은 조금 오래 걸리는 차들도 있고, 그거는 저희가 어떻게 장담을 못 해요.
네. 아, 그렇겠죠.
이게 그렇죠.
아무래도 차마다 다 다르니까 뭐.
컨디션이 다 다를 거 아닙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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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도 틀려요.
예, 예,
차 관리를 <laughs> 잘하는 분들하고 못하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
예, 예. 그렇겠죠.
예, 예, 그런 분들은 차이가 좀 나더라고요.
엔진오일 교환하려고 기다리는 차주들이 이래 여럿이 있더라고.
예, 예.
그 크락션 사장님 얘기하더라고. 나는 모르는 척 했거든.
아, 내 거, 예.
으르렁 터보 거기 얘기하더라고.
음,
창원에 거기 가가지고 그거 달면은 그 뭐, 가격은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뭐 얼마 할 거라 하면서 다 얘기하더라고.
예.
그래서 나 모른 척 했지, 그냥. 아, 그런 약 하면서.
음. <laughs> 야, 그래도 크락션 어제 뭐, 온 동네 방네 이름 팔고 다니는 것 같다.
예. 아, 그, 뭐, 화물차 하는 사람들이야 뭐 다, 한 번씩 다 안 받겠습니까?
<laughs>
그거.
그렇겠지, 그렇겠지.
구독을 한 사람도 있고 안 한 사람도 있겠지만은, 예,
예, 예, 뭐, 아이고, 전마지기 뭐라 하는가 하면서 또 보는 사람들도 있고, 뭐, 그래 할 깁니다.
예, 예, 예.
<laughs>
예. 여튼 뭐, 저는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.
아이고, 그래도 뭐, 효과가 나고 한다니까 기분 좋습니다.
예, 예. 아, 네, 네네, 네.
어쨌든, 뭐 안전운전 하시고, 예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네.